안녕하세요. 오늘은 맹리, 가좌리, 근곡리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SK하이닉스 근처 계획관리 토지, 정말 좋기만 한 투자처일까요? 맹리와 가좌리, 근곡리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의 동쪽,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에서 2km에서 4km 정도에 위치하며 차량으로는 10분 내외 거리에 있습니다. SK하이닉스와 원삼, 백암 생활권 사이에 위치하고 산업과 주거 수요의 확산 영향권에 있으며 계획관리 지역 비율이 높은 곳으로 생산관리보다 건축행위가 용이하고요. 주거와 근생시설 같은 소규모 개발이 가능합니다. SK하이닉스 인근의 계획관리 등 근접토지는 산업지원시설 위주로 지정이 되었고요. 양지IC와 연결되는 17번 도로를 끼고 있는 맹리, 가좌리, 근곡리의 경우 계획관리 비율이 높고 SK하이닉스와 약 10분 거리에 위치하여 주거와 산업을 함께 수용할 수 있는 성장관리 복합지구로 지정되었습니다. 현재 17번 도로에서 SK하이닉스를 직접 연결해주는 보개 원삼로는 4차선 확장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는 향후 물류와 주거 이동을 동시에 활성화시킬 핵심 교통망이 될 것입니다. 또한 SK하이닉스와 가깝고 계획관리가 많아서 임대 수요 폭증으로 인한 원룸 임대 등이 한동안 월세를 받기는 수월하겠지만 토지 투자자 시각에서 볼 경우 교통 호재도 용도별 지가 상승 부분도 가격에 많이 반영이 되었다고 볼 수 있고, 또한 맹리, 가좌리, 근곡리의 경우 주거보다 산업과 공업지 비율이 높고 주거와 산업을 함께 수용할 수 있는 복합지구로 지정되었다는 점은 향후 가격 상승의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용인 토지 전문 가현공인중개사무소 이나경입니다.